보소님들 안녕하세요. 자, 구 일차 운동하러 왔어요. 전에 마음탄탄, 아니 마름탄탄 일 탄 보니까 너무 쉬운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변형만 주면서 세 가지만 오늘 한번 해볼게요. 워크숍 갔을 때 제가 워크숍 가서 새벽 여섯 시에 촬영한 거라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근데 세 가지 동작을 오늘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슬로우 버피, 두 번째 피칭인데 벽 피칭인데 제가 지금 벽에서 할 수가 없으니까 제자리 뛰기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down dog을 해볼 거예요. Down dog. 이 세 가지로만 오늘 땀을 쫙 빼보겠습니다. 자, 슬로우 버피 보소님들 굉장히 좋아하지 않으시는 거 저도 압니다. 왜냐면 저도 굉장히 싫어하지만 함께니까 이게 다 살이 빠진다는 거 생각하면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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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laughs> 자, 엎드려졌다가 up해서 올라와 주세요. 하나. 아, 왜 이렇게 근육통 왜 이렇게 심한 거예요? 그쵸? 둘. 어! 자, 세 개, 아, 열 개까지만 해볼 거예요. Up해서 손바닥으로 밀어주면서 up하고, 버피만큼 살이 잘 빠지는 게 없어요. 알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이 그렇게 싫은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힘드니까. 자, 다섯. 체력이 조금 좋아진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좀만 더 힘내면서 빠샤! 자, 여섯. 잠깐 내가 멘탈이 나가거나 힘들 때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외국 언니도 운동할 때 보면 막 눈빛 살아있는 거 막 느끼신 적 있어요? 그, 그것처럼 내가 외국 언니! 라는 마음으로 자, 여덟! Up해서 올라오고. 아, 너무 힘들죠? 아홉! 내려갔다가, 아니 뒷벅지를 안 쓰다가 써서 저처럼 이렇게 근육통이 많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마지막 음, 에서 up, up해서 올라오고. 자, 제자리 뛰기 할 건데 그냥 이렇게 사뿐사뿐보다는 살짝 살짝 무릎 올려서 조금 빨리 아니고 천천히 뛰어볼게요. 백 번. 하나, 둘, 셋, 사뿐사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 번 언제 하지? 둘, 셋, 넷, 다섯, 요놈의 가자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아, 스무 개 아닌 거 아니야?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일곱, 또 잘못했으면 미안해요. 여덟, 아홉, 서른, 손가락 해야겠다. 하나, 둘, 셋, 뱃살이 출출 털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삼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층간소음이 좀 심하시면 요렇게 제자리에서 뭔가 발끝만 떼는 느낌? 뛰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팔 더 흔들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바로 엎드려서 down dog 가겠습니다. Down dog 버텼다가 앞으로 갔다가 버텼다가 앞으로 갔다가 열 번 가볼 거예요. 자, 테이블 자세에서 무릎 펴시고, 자, 그 상태에서 발꿈치 닿을랑말랑 닿아주면 너무 좋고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가슴 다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왔다가 그렇죠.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고 있어요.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돌아왔다가 하나, 둘, 셋. 자, 가슴 더 내려주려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계속해서 호흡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자, 돌아왔다가 팔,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슴 내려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자, 땀이 장난 없습니다. 땀이 와우. 제가 어느새 여기까지 왔냐면 잠깐 전화가 왔어요. 자,
맞아, 다섯 개 가는 거예요. 자, 손바닥 테이블 자세 한 상태에서 무릎 떼고, 그렇죠. 발꿈치 다 붙여주려고 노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발꿈치 붙어요. 오, 여덟, 아홉, 열. 돌아왔다가 하나, 둘. 여러분들이랑 마음 얘기하고 나서 이렇게 운동하니까 굉장히 힘이 나고 와, 즐겁네요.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자, 손목 아프신 분들도 이렇게 손목을 사선으로 해주기 때문에 조금 나았지 않을까 싶어요. 일곱, 여덟, 아홉, 마흔. 그렇죠. 하나, 둘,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Very very good. 자, 아, 우리 보성님들, 자, 이제 두 번째 슬로우 버피 갈 건데 <laughs> 힘들죠? 아, 이제 얼마나 했다고 이렇게 땀이 폭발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느끼시는 건 아마 초반보다 땀이 훨씬 더 잘 나실 거예요. 그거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신호고 되게 몸의 순환, 배출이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거니까 땀 나는 거 아주 즐기면서 땀을 오늘도 썩 빼봅시다. 자, 슬로우 버피 갈게. 빨리 하지 않고 천천히라도 힘들면 개수를 줄여서도 좋아요. Up해서 올라와서 일어나고, 그렇죠. 다시 내려갔다가 어, 둘, 그렇죠. 어, 후, 셋에서 어, 이게 날씬했을 때는 이렇게 엉덩이 자체가 안 튀어나오고 이렇게 플랫했거든요. 그 안에 폭에 다 들어가서, 아, 이게 딴 말하면 안 되지. 근데 살이 찌면 이렇게 바지도 맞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바, 맞는 바지 유일한 바지 몇 개 없어요. <laughs> 자, 이번에 다섯 개째 up해서 올라오고 다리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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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여섯, 그렇죠. Up해서 올라오고, 어우, 일곱, 허리 아프지 않게 허리 꺾여서 올라오면 안 돼요. 여덟, 그렇죠. Up해서 올라오고, 아홉, 어, 허리 꺾이지 않게. 마지막 하나 남았어, 하나. 마지막 up해서 열. 이게 워킹토킹이랑 같이 하니까 효과가 엄청 더 땀이 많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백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뛸 때 열, 하나, 무슨 생각해야죠? 지방이 탈탈 털려지고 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신나게 흔들어주고 열. 하나, 오십 개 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열 개만 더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자, 돌아가서 다운도 열 번 가겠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으니 그대로만. 힘드시는 분들은 횟수 줄이셔도 좋아요. 이렇게 손목을 직각으로 내 무게를 내리, 내리 뭐라고 하지? 내리 가중하면 완전 손목이 아플 수가 있어요. 어, 목이, 목이. 목이, 목이. 근데 요거를 사선으로 했을 때 손목이 안 아프거든요. 자, 테이블 자세에서 무릎 떼고,
자, 가슴 다운. 하나, 둘, 손바닥으로 발바, 아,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가슴 다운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몸 많이 유연해졌다, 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돌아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슴 다운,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자, 숨 잠깐 돌렸다가 다섯 번 더 할게요.
<laughs> 이렇게 실성스러울 수가 없네요. 와, 근데 다운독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 요가 잠깐 배우면서 배웠거든요. 근데 진짜 전신 운동이기도 하고 전신 스트레칭이기도 하고 전신 순환이라서 최고입니다. 자, 다섯 개만 더 할게요. 그러면 벌써 세 번째 세트예요. 쩔어 쩔어. 벌써 벌써. 그 전에 영상 보니까 굉장히 진짜 그 워크샵 가서 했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짧더라고요. 근데 그것만 하면 또 우리 보성님들 아쉬울 수가 있잖아. 안 아쉬운가? <laughs> 자, 다섯 개 가겠습니다. 아, 보성님들이 같이 시작을 해서 제가 그 초 자르는 거 없앤 거 좀 아시죠? <laughs> 자, 무릎
뗀 상태에서 그렇죠. 가슴 다운. 하나, 둘, 셋. 와, 허벅지 뒤에까지 당깁니다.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숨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돌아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왔어요. 마흔. 좀만 더 빨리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만 더 내려주고 여덟, 아홉,
백 초. 오! <laughs> 아, 진짜 힘들어. 자, 이제 한 세트 남았어요. 한 세트. 보성님들, 이제 한 세트. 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머리가 다 젖었어. 대박이야. 진짜 쩔어. 자, 우리 보성님들 저처럼 땀 흘리고 계시죠? 아주 땀이 펄펄이에요. 펄펄. 자, 슬로우 버피 굉장히 하기 싫으시겠지만 저도 이하 동문이니까. <laughs> 슬로우 버피가 무슨 죄겠어요. 힘든 것 뿐이죠. 그쵸? 슬로우 버피는 죄가 없어요. <laughs> 아니야, 슬로우 버피 죄 있어. 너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어. <laughs> 그쵸? 자, 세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아, 못 가겠다. 너무 힘들다. 자, 아, 여러분 마지막이야, 마지막. 진짜, 진짜. 와, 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땀이 이렇게 대박일 수가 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자, <laughs> 일어나. 나 새끼 일어나. <laughs> 자, 손바닥으로 밀어주면서 up에서 짜바다다다다다다 up. 아, 자, 자, 오, 벌써 하나 있어. 자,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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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자, 벌써 세 개 했어. 자, 다섯. 어, 자, 절반 왔어요, 절반. 아, 절반. 자, 여섯. 자, 너무너무 근데 체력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 그쵸? 와, 처음에는 슬로우 버피 진짜 팔도 너무 아프고 죽을 뻔했는데, 아, 일곱, 내가 체력이 생겨서
내가 내 몸을 느끼는, 미는 게
느껴지시죠? 그렇죠. 와, 세 개 남았어. 여덟, 우,
자, 두 개만 더
힘내고,
아홉, 히히, 히히,
으,
으자, 으자, 으자,
으샤, 으샤, 으샤. 아, 자, 마지막. 아, 어. 아, 진짜 제일 힘들어. 슬로우 제일 힘들어. 자, 바로 이제 어떻게 보이든 말든 막 이러네. 자, 아, 아, 아. 제자리 뛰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번에 자, 제자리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지방 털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층간소음 올게. 어깨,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잘하고 있어요. 셋, 넷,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down dog 들어가겠습니다. Down dog 들어갈게요. 아, down dog이 좀 힘들지만 하, 진짜 좋은 운동이니 힘을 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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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블 자세에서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좀 호흡해 준 다음에 무릎 떼면서 바로 down dog 가겠습니다. 무릎 떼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오십 개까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내고 여덟,
아홉,
오십. 아, 진짜. 아, 내 어깨, 내 어깨. 아, 분명히 근데 내 어깨 라인 예뻐지고 있습니다. 근데 고개를 완전히 내리고 하다 보니까 척추랑 허리, 상반신, 어깨, 그리고 겨드랑이 림프선까지 아주 아주 순환이 잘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오십 개 호흡만 더 하면 되니까 좀만 더 힘내면서 우리 버서님들, 아, 진짜 물 마시고 싶다. 아, 근데 물 들어도 가야 되니까. 아, 땀 왜 이렇게 폭발이죠?
<laughs> 근데 같이 하니까 진짜 재밌다. 그죠? 아, 진짜 제가 그 전에 다이어트와는 굉장히 다른 방법으로 나의 행복을 찾고 있기 때문에 새로 태어난 기분이라고까지는 좀 오버할 수 있고, 그냥 그 정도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자, 가겠습니다. 우리 보조님들 힘내고 좀만 더 힘내요. 아, 정말 무릎 떼면서 발꿈치 닫고 하나, 둘, 셋, 넷. 편하게 호흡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좀만 더 힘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만 더 가슴 내려주고 여덟, 아홉, 사십. 자, 이번에 백 개 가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진짜 최고! 최고! 자, 누워서 트위스트로 복근 살짝만 해줄게요. 자,
트위스트 좀만 더. 자, 그렇죠. 하나, 둘, 힘내고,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힘내요. 일곱, 여덟. 오늘은 down dog으로 스트레칭을 다 해서 복근하고 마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복근이야. 여덟, 아홉. 자, 이십. 자, 서른 개까지. 하나, 둘, 셋, 넷, 힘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자, 숨 잠깐 골랐다가
짧게 스무 개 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이렇게 콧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스무 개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몸까지 비틀어주고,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자극 거 짜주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 어마, 어마. 아, 아, 우리 보성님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머, 꼬라지가 너무 대박이네. 아, 아, 아.
오늘은 진짜 원래 더 짧은 운동이었는데 제가 조금 추가하고 좀 더 오래 걸리긴 했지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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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듯한 날이었습니다. 우리 보성님들 정말 너무너무 잘하셨고 주말에 우리가 이렇게 노력한 거 헛되지만 않도록 이성의 끈을 놓지 않고 고니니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워킹토킹에서 말 많이 했는데 어, 운동만 하시는 것도 좋지만 워킹토킹을 통해서 정말 걷기 운동도 꼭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보성님들 주말에 나를 잊지 말고 정말 먹고 싶으면 어, 고니니가 날 지켜보고 있어 라든지 어, 다시 우리 노력이 어, 한번 폭식하면 내 몸이 너무 망가지기 때문에 폭식을 하는 것도 나를 존중하는 게 아니고 나를 아껴주는 게 아니거든요. 뭔지 알죠? 폭식하고 나면 날 할퀴니까 또 더부룩하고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주며 적당한 섭취를 건강하게 하고 오세요. 맛있는 거 드시고 저랑 같이 참는다는 거, 우리 함께 보성님들과 공동체 의식 생각하면서 안녕! 너무너무 잘했어요.